좋아, 시작해. 많이 아픈 건 아니지?
안 아파. 이번에는. 이제 똑바로 앉아서 날 봐. 분석 프로그램부터 실행할 거야. 약간 따끔할 수 있어.
음.
좋아, 이제 시각과 감각 신호를 맞출 차례야. 여기 두 화면을 똑바로 쳐다봐. 시력 검사한다고 생각해.
브레인 댄스를 할 때마다 이렇게 보정해야 돼?
꼭 필요한 건 아닌데 해두면 좋거든. 2분만 기다려. BD 분석이 왜 중요한지 알게 될 거야. 고통 수용체 limiter를 좀 손봐야겠네. 좋아. 됐어. 그럼 프로필부터 시험해볼게. 샘플 BD부터 시작하자. 편집기에 대해 배울 수 있을 거야. 어디 보자. 어디 뒀더라?
내 기록을 바로 하면 안 돼? 시간 낭비하는 거 아니야?
괜히 시간 아끼려다 사람 잡는다. 그렇게 오래 안 걸려. 어, 여기 딱 좋은 게 있네.
부팅해.
일단 보정된 버전으로 시작해볼까? 거기서 감을 잡고 편집 모드로 넘어가는 게 좋겠어. 들어간.